오늘의 영상은 대한민국 대표 비건 뷰티 멜릭서와 함께합니다.
Hi.
안녕. 쓰레기가 좀 많은 것은 사실이야. 근데 너희들 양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아파트는 아침 밤 10시 이후로는 재활용 쓰레기를 안 받아. 그래서 내가 못 버려. <laughs> 일단 오랜만에 온 걸 너무너무 환영해. 오늘은 반말 모드로 브이로그를 촬영할 거야. 일단 들어와. 집이 좀 아직 더러운데 오늘 브이로그를 좀 러프하게 오랜만에 찍고 싶어서 모니카를 불렀어. 촬영을 좀 해달라고. 근데 이렇게 일찍 올 줄 몰랐어. <laughs> 그래서 내가 세수가 안 돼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렇게 안경을 좀 착용을 했어. 어때? 나는 요즘에 유튜브를 올릴 틈이 없이 너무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었어. 어쨌든 어떻게 할까? 그러면 내가 그럼 산 것들을 좀 보여줄게. 우리 집에 너네가 안 온 동안 되게 많이, 아니야, 되게 많이 아니고 몇 개 내가 간소하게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채워놓은 제품들이 있어. 그걸 너네들한테 오늘 보여줄게. 일단은 옷을 <laughs> 어제 산 거야. 이거 되게 따끈따끈한 건데 저기 한남동에 우니코라는 빈티지 샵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 딱 가을에 하얀색 터틀넥 입고 여기 추리닝 큰 거 입고 이렇게 뭔지 알지? 손으로 짠 트위드라는 거야. 빈티지인데 13만원 정도 줬어. 사실은 나도 당황스러웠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아, 나 공기청정기. 이 친구는 한창 더워지기 시작할 때 4월인가? 그때 샀을 거야 아마. 알잖아, 나는 예쁜 것만 좋아하는 거. 근데 이게 소리가 되게 좋아. 들어볼래? 비행기 그 날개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여기 썼대. 그 기술을 발명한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이 비행기 소리를 넣은 거야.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O'WON Airlines. This flight is heading to Los Angeles International Airport. 이런 느낌으로 구매를 했어. 이 빨래는 내가 사실은 컨셉질을 좀 하려고 그랬어. <laughs> 어제 너네가 온다는 걸 알고 내가 이거 아침 이렇게 개면서 어? 왔어? 이렇게 하려고 그랬다? 근데 안 말랐어. <laughs> 그래서 이거 좀 치울게. 아, 나 그리고 어제 이것도 샀다? 빈티지 샵 가서. 너무너무 귀엽지? 입으면 미쳐버려.
모든 미국의 대학을 다 모을 생각이구나.
조지타운이 혹시 어디지? 조지타운?
아무튼 유명해, 유명해.
조지타운 유명한 곳이잖아. 자, 보자 보자. 이쪽으로 와봐봐.
여기 내가 소파를 샀어. <laughs> 이 친구는 당근마켓으로 샀어. 700만 원을 주고 샀어. 700만 원을 주고 샀는데,
<laughs> 70만 원.
아, 저 달러를 생각했나봐 내가. 조지타운이 아무래도 강렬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매장에서는 3인용이라고 팔아. 근데 나는 용납이 안 돼, 그 말이. 봐봐, 내가 여기 이렇게 누워가지고 대본을 막 읽을 거 아니야. 막 호따리따띠 따리또리따띠 이렇게 읽잖아. 그러면 이게 1인용 아니야? 아니 솔직히 소파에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셋이서 그렇게는 못 살아. 내가 요즘 이런 블루 컬러에 너무 꽂혔어. 우리 집이 다 웜 톤이고 우드 톤이고 베이지고 이렇다 보니까 이런 cobalt blue, 맑은 그런 이우환 선생님의 파랑색이라든지 이브클랑의 파란색이라든지 그런 울트라마린과 cobalt blue스러운 그런 게 하나 집에 이렇게 딱 있으면 좋겠다. 이거 봐봐. 여기 이우환 선생님 작품이 딱 있다고 생각해봐봐. 너무너무 우리 집이 시원하게 개방이 될 것 같아. 난 요즘에 김환기 선생님 작품을 보고 있어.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생님인데 얼른 얼른 돈을 많이 벌어서 김환기 선생님 작품을 사서 여기 이렇게 세워놓으려고. 어때? 너무 멋지겠지? 어제 코스에서 보내줬어. 목도리래. 너무너무 귀엽지 이것도. 담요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집에 이렇게 홈 데코용으로 놔봤어. 일단은 김환기 선생님 작품을 아직 내가 못 샀으니까. 침실은 똑같아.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나 혹시 지금? 미안해. 얼른 내가 이걸 안 보여줬지. 그 논픽션에서 만든 권철아 작가님 콜라보 해가지고 만든 발 욕실 매트야. 원래는 이게 우리 철아 작가님 사인이야. 이거 작가님이 손으로 이렇게 쓰신 건데 이거를 내가 낮잠 잘 때 여기 해가 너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집게를 달았어. 그래서 이렇게 걸고 여기 걸려있는 안대를 이렇게 쓰고 낮잠을 자. 아니면 내가 뭐 일하는 거나 편집하다가 아침에 잘 때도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방이 밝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나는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일로 와봐봐. 내가 마지막으로 이쪽 섹션을 좀 소개를 해줄게. 내가 이거를 샀어. 이건 무인양품에서 그 유닛으로 원하는 조합으로 살 수가 있어. 3x3, 뭐 3x2 이렇게. 요즘에 이런 희곡들을 되게 많이 읽어보고 있어. 이런 전체적인 극의 흐름과 짜임새는 어떻게 됐는지, 또 내가 그 안에서 어떻게 인물을 찾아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분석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무튼 근데 책이 너무 많이 생긴 거야. 여기 또 내가 나왔던 너무너무 무수하고 많은 잡지들이 <laughs> 있고, 사실 책을 여기다 원래 이거 없이 그냥 이렇게 놨었다? 근데 그것도 난 되게 좋았어. 근데 이런 데를 어떻게 청소기를 돌려야 될지 너무 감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큰맘 먹고 시켰지. 아주 마음에 들어. 보여줄 게 있어. 이 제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트루동이라는 왁스 회사, 향초 회사의 클래식 디퓨저야. 27만 원이지. 이거의 향을 맡을 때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 열심히 돈 벌어야겠다. 내가 이렇게 좋은 향, 이런 걸로 기분 전환이 잘 되고 <clears throat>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게 돼. 내가 집에 이렇게 향 나는 게 되게 많이 있거든. 그걸 마지막으로 좀 보여주고 나도 좀 씻을게. 사람이니까. <laughs> 공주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디퓨저가 온 집안의 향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 디퓨저는 이런 구역들을 나눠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여기 지금 이 공간에 디퓨저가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이 공간 안에 있을 때 드문드문 이 향기를 맡는 거야. 그리고 일로 와봐. 나 너무 이렇게 걸어? <laughs> 근데 이게 디자인이 바뀌었더라고. 내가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한 50만 원어치를 샀어 또. 어떡해. 근데 어쨌든 이거는 이제 여기다 둬. 그래서 내가 세수하고 나왔을 때 아니면은 사람들이 처음에 집에 들어왔을 때 입장하면서 맡는 향인 거야. 그리고 욕실에 가면 이게 마지막 디퓨저인데, 이건 아포테케 프레그런스라는 브랜드 제품이야.
약국의 향?
네네. 그치만 일본 브랜드라는 거. <laughs> 요상해요. 우리 동아시아 사람들이 유럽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환상은 같은 건가 봐. 이건 이제 욕실에서 내가 양치할 때, 뭐 치실할 때 이렇게 맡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어. 그리고 이번에 멜릭서에서 그 향을 입힌 바디 제품 군이 나왔어. 그래서 body wash, hand wash, hand butter 이렇게 나왔는데 향은 똑같이 다 두 가지씩 있어. Dreaming Youth, Untamed Nature. 그래서 길들여지지 않은 자연의 푸른 향과 Dreaming Youth는 조금 더 tangerine한 상큼한 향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나눌 수가 있는 거야. 나는 싱크대 옆에는 Dreaming Youth hand wash를 놨어. 설거지하고 나면 찝찝하잖아. 막 땀도 나고. 그럴 때는 상쾌한 걸 맡고, 이 Untamed Nature는 되게 은은한 풀숲의 그런 진한 그린한 향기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침대 맡에 핸드 버터를 놓고 쓰는 거야. 잘 때 이렇게. 그게 난 너무 싫다. 자기 전에 다 했어. 샤워까지 하고 막 머리까지 다 말리고 팩까지 다 붙이고 이제 진짜 자려고 했는데 손이 찢어질 것처럼 건조해. <laughs> 그러면 어떡할 거야? 일어날 거야? 난 그렇게는 못 살아. 침대에도 핸드 버터는 하나씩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침대 맡에서 바르면 그 요가할 때 아로마 오일 뿌렸던 그런 것처럼 향이 되게 좋아. Untamed Nature가 미쳐버려. 내가 이걸 좀 이따가 다시 소개를 해줄게. 근데 이 향이 그냥 돌았다고 보면 돼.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여타 향수 브랜드에서 나온 것만큼 향이 강한 편이야. 이룰 수는 없다고 봐. 너무 잘했고 멜릭서 대한민국 대표 비건 브랜드다워. 내가 이거 할인 쿠폰을 받았어. 할인 코드를 받았어. 영상 끝이랑 그 더보기에 적어놓을 테니까 내가 오늘 이걸 쓰는 걸 보여줄게. 그걸 보고 나도 저거 하나 갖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든다면 더보기란에 그 할인 코드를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 You know what I'm saying?
네.
요. 그러면 이제 좀 씻어볼까?
어.
나도 사람인데 왜 이렇게 덥나 했어.
응.
<laughs> 난 오늘 뭘 할 거냐면 영도 레슨 이따 갈 거야. 그것도 보여줄 수 있으면 살짝 보여줄게.
일단 씻어.
씻기 싫어서 계속 말하고 있는 거 모르겠어? 씻고 와서 같이 밥 먹자. <laughs> 샤워하고 돌아왔어. 나는 아침에 씻을 때는 아까 말했던 드리밍 유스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에 spearmint랑 citrus 같은 게 들어있어서 되게 깨워주는 느낌이야. 그래서 내가 되게 좋아해. 그리고 body wash에 유칼립투스 잎 추출물이랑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가지고 거품이 되게 조밀조밀하고 그걸 헹궈낼 때 되게 남아있는 보습감이 엄청 좋아. 이제 우리 밥 먹으려고 하거든? 내가 아까 밥을 시켜놨어.
다 식었잖아!
집 앞에 슈퍼라는 그런 식당이 있어. 수프를 전문점으로 하는 데고, 이거는 가지 토마토 베이컨 샌드위치인데 내가 베이컨 빼달라 그랬어. 난 트러플이고 너는 제주 콩보리 어쩌고 저쩌고야. 이게 트러플 수프. 여기가 진짜 맛있어. 여기 트러플 수프가 원래 일품이거든.
더 먹고 싶으면 더 나오라고. 이 정도 줬어.
유튜브가 너무 편집하는 시간만 한 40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이제 한참 루틴스럽게 할 때는 몰랐는데 잠깐 멈추고 다른 일상들이 막 생기고 나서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두렵고 막 겁이 나고 그랬었어. 그리고 사실 내가 엄청 계획적인 사람이야. 3주에서 한 달 정도는 계획을 다 알고 있어야지 마음이 편한 사람이고, 근데 유튜브라는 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러니까 어떤 정보성 채널인 경우에 아, 이번 달에 샴푸하고 다음 달에 이거 하고 착착 해야지 이렇게가 되는데, 근데 나는 그냥 일상을 담잖아. 그래서 계획을 하는 순간 찍기가 싫어져. 왜냐면 계획을 하면 큰 갈래가 이렇게 되잖아. 아, 이번에 호캉스 브이로그 해야지. 아, 이번에는 여름 음식 레시피 해야지. 이런 식으로 처음에 갈래가 나오잖아. 그럼 분명히 공주들도 알고 나도 알듯이 그걸 하다 보면 전과 다른 새로운 영상들이 나올 거고, 또 그 시즌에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이 막 나올 거야. 근데 기획하는 단계에서는 호캉스 했잖아. 무려 하얏트 가서 1시간짜리 영상 만들었잖아. 뭘 또 하겠다는 거야? 호텔만 바꿔서? 너 그렇게 아니란 사람이야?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고. 근데 더 이상 사실 새로울 게 뭐가 있어. 내가 막, 아, 이번 주는 스카이다이빙 하고 다음 주는 파리에 가고 이런 삶을 사는 게 아닌데. 그래서 그게 나한테 너무 어려운 숙제였던 것 같아. 만드는 입장에서는 자기 복제를 끊임없이 하는 느낌이 난 참을 수가 없었어. 근데 오늘 내가 이렇게 찍어보니까 아, 다르다. 내가 너무 그동안 고민만 했나 봐. 그냥 이렇게 카메라를 갖다 들이댔으면 어떻게 됐을 텐데.
음,
찐따처럼. 알지? 나 찐따인 거. 아무튼 그래서 늦었어. 그리고 바쁘기도 했어.
그치.
연기라는 거를 배우면 배울수록 내가 되게 쉽게 생각했었구나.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점점 더 재밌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거기로 내 중심 에너지가 다 이동을 한 것 같아.
그러면 몸을 이동을 해보는 게 어때? <laughs>
아, 그래. <laughs> 늦었어. 짐을 싸볼까?
하이.
이거는 내가 협찬받은 델보 가방이야. 빵이라는 가방인데, 이거 내가 요즘에 분석하고 있는 대본이고, 요즘에는 미카엘 체홉의 심리 제스처와 <laughs> 라반 테크닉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어. 그리고 특히 스타니슬랍스키 선생님 연극은 그렇잖아. 3회, 4회차, 5회차, 그리고 뭐 헤드윅 같은 거는 6개월 동안 공연을 하잖아. 그럼 너가 매번 무대에 올라갈 때마다 어떤 날은 운이 좋아서 오열을 하고 이럴 것이냐, 아니면 퀄리티 컨트롤이 되는 배우가 될 것이냐, 퀄리티 컨트롤이 되어야 그것이 예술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서 정리를 하셨어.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는 중이야. 그런 요즘에는 다양한 이론들을 접하면서 너무너무 사실 재밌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책을 엄청 많이 읽고 계속 종이를 만지기도 하고 컴퓨터를 만지니까 핸드버터가 엄청 유용하고 중요하게 쓰이더라고. 오늘은 Untamed Nature를 가져갈 거야. 이 향은 세이지, 베티버 이런 그런 느낌 있잖아. 절간과 숲, 그리고 나무의 그 진한 향기가 나거든. 제형이 굉장히 크리미하긴 해.
근데 손에 이렇게 막 찐덕거리게 남지 않는다? 내가 보기에 세라마이드 성분을 넣은 제품들이 항상 이런 것 같아. 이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되게 속을 확 들어가서 겉에는 그냥 모른 척하는 스타일들 있잖아. 아닌데? 막 이런 스타일들?
가볼까요?
네. 그러면 갔다 올게.
어, 어,
갔다 올게. 여기서 잘 쉬고 있어. 너희들도 알았지? 안녕.
빠잉.
집이 엄청 예쁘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자 모니카 and 곰돌이. 집에 왔으니 손을 씻어야겠죠? 재영은 오! 벌써 밥이 왔나봐요. 거품 짱 많이 나죠? 뚜루루. 손목도 씻고 손톱 밑에도 씻고 손가락 사이사이도 씻고 엄지도 씻고. 갑자기 존댓말 했네.
머리가 많이 참해졌네.
너무 힘들어 사실. 1시간 반을 쉬지 않고 막 움직이면서 막 했거든. 오늘은 어떤 걸 했냐면 대사별로 행동적인 동사를 찾았어. 그 행동을 계속 해보면서 그 행동에서 저절로 불러일으켜지는 호흡에 그냥 대사를 담는 거야.
해봐.
예를 들어서 저도 어쩔 수 없어요 라는 대사가 있어. 근데 거기에 두 가지 행동 동사를 찾았어. 가라앉다. 하나는 긁어내다. 그래서 가라앉다는 이렇게 이렇게 동작을 해보다가 이렇게 가라앉는 거를 했어. 그러면 이렇게 이런 걸 막 계속 하는 거야. 그러다 이 호흡이 나한테 딱 들러붙은 순간 저도 어쩔 수 없어요. 피자가 왔어요. 이렇게 하고 긁어내다는 뭐 이렇게 긁어내. 그러다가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피자가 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이렇게 뒤져보다가 식물성 고기를 올린 피자들이 라인업이 쫙 돼 있더라고. 물론 치즈는 소저지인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미노스에서 얼터너티브 미트를 이용한 피자들을 출시했대. 그래서 시켜봤어. 우리 같이 먹어보자. 볼로네제 스파게티. 내가 일회용 주지 말라고 했는데도 왔네. 그다음 이거는 베이컨 크림 페투치니인가? 255도씨 오븐에서 구워낸 뜨끈뜨끈한 이게 식물성 고기래. 내가 이걸 먼저 한번 먹어봐야겠다. 언니미트랑 비슷해. 일단 먹을게. 내가 너무너무 지금 기력이 딸리고 배가 너무너무 고파. 너무너무 맛있겠지.
그러게, 피자는 식기 전에 먹어야지. 와,
너무 맛있어. 도미노에서 시킬 때 나는 항상 코울슬로랑 콘샐러드를 시키거든? 이거 둘 중에 하나가 품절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특히 코울슬로가. 흑인들이 왜 처음에 후라이드 치킨 만들어서 먹었는지 들었어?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
너무너무 힘든 일을 막 12시간씩 하루에 목화 농장에서 굴리니까 최대 어떻게 하면 고열량으로 먹을 수 있을까.
음,
한 번만 먹어야 되는데.
음, 음,
그래서 그 기름기 많은 닭을 기름에 튀기기까지 한 거야. 밀가루를 묻혀서. 그리고 닭은 싸니까.
음.
크림 스파게티의 맛의 핵심은 뭐다? 그라운드 페퍼.
이거 올리는 것도 일이다.
우와, 진짜 예쁘지? 두루루. 여기 거울을 두니까 반대쪽 파란 하늘, 여기에 빨간 하늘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
우와,
이게 날이 되게 맑아야만 되고 되게 조건이 까다로운 편이야. 근데 오늘 너네가 잘 왔어, 우리 집에.
구름
우리 집에 굉장히 다양하게 곳곳에 아까 향으로 공간을 나눴던 것처럼 간접 조명을 배치를 해놨거든? 집이 완전히 어두워지면 보여줄게. 자, 여기 일단 거실에 이런 등, 천장으로 쏘는 등을 하나 놨어. 그리고 침실에 저렇게 등을 놨어. 와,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와, 끝내준다.
우와.
그리고 여기 자고 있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보여줬던 책장 위에 저 등이 있는 거야. 그리고 저기 부엌에 저 세워져 있는 거 보이지? 저게 이케아에서 산 LED 등이거든? 저것도 실제로 보면 하얗지 않고 좀 노란 컬러긴 해. 뱅앤울룹슨 베오사운드 A2인가? 뭐 아무튼 그런데 이렇게 걸어놓고 쓰고 있어 나는. 아무튼 내 인생 첫 뱅앤올룹슨이야. 내가 나중에 되게 되게 좋은 집으로 이사 가가지고 뱅앤올룹슨 막 몇백만 원짜리 쓸 수도 있잖아. 그때도 같이 연결해서 쓸 수 있대. 그럼 이거를 화장실에 놓고 쓰면 되지 않을까? 오늘 우리 집에 놀러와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이렇게 짧게든 조금 길게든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 반말로 하니까 되게 좋다. 정말 <laughs> 공주들이랑 만나서 얘기하는 것 같이름 아주 아주 좋았어.
여기서 오늘 우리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내가 더 재밌는 걸로 한번 기회가 되는 대로 찾아올게. 근데 금방은 못 올 것 같아. 그러면 영상을 마치기 전에 광고 아이템 wrap up을 하고 마치도록 할게. 지금 조명이 혹시 너무 무서워? 내가 막 이렇게 막. 오늘 내가 영상에서 보여줬던 body wash, hand wash, hand butter, 이게 다 각각 두 가지 향이 있다고 했잖아. 이 세 개 제품 모두 당연히 비건이고 cruelty free로 만들어진 제품이야. 거기다가 인공향료도 전혀 쓰지 않고 EWG 위험 등급 성분들도 전부 배제했고, 또 미국의 세포라 있잖아. 세포라 at Clean at Sephora인가? 거기에 부합할 수 있게 또 한 50가지 성분들을 전혀 넣지 않고 만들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내 할인 코드는 <laughs> 공식 홈페이지에 OWON 대문자로 써야 돼. 이걸 쓰면 10,000원 이상 구매했을 때 20% 할인을 해준대. 아직 추석 선물 못했다면 이걸로 좀 뒤늦은 선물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 공주가 직접 쓰기에도 참 좋은 제품들이니까 관심 있으면 한번 둘러봤으면 좋겠어. 아까 10,000원 이상 구매 시 20% 해준다고 했잖아. 그게 전 제품 다 해주는 거거든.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 기회에 이 선크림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그동안 멜릭서 컬러 립밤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거든. 그것도 궁금했던 공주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나는 오늘 이제 뭐 할 거냐면, 오늘 연기 레슨에서 배웠던 거를 조금 정리하고, 그리고 책 읽어야 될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읽고, 따뜻한 차도 좀 내려 마시고 이렇게 시간을 보낼 거야. 빨래도 좀 개고. 공주들도 오늘 이 영상을 뭐 아침에 봤다면 좋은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봤다면 좋은 잠을 자고, 혹시 지금 회사에서 보고 있다면 앞으로도 월급 루팡 성공하길 바래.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 안녕.
안녕.
조지타운이 어딘지 찾아봐야겠어. 아, 워싱턴에 있는 조지타운이고 로스쿨이 엄청 유명하대.
워싱턴 DC 아니야?
DC. 이것 봐. 조지타운 University가 이렇게 생겼대. 너무너무 멋있다. 짱 멋있지.